이 차 마켓으로 돌아왔습니다. 어, 그동안 사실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차 마켓은 언제 하냐, 또 리필이나 퍼프 같은 구성은 없냐, 새로운 컬러 출시 예정은 없는지 등등 되게 많이 문의를 주셨었는데요. 정말 최적의 조건과 구성으로 소개해드리고 싶고 최대한 많은 분들이 만족하실 수 있는 컬러를 뽑고 싶다 보니 이렇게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. 일단 저는 쿠션 베이스 리뷰를 주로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사용해본 쿠션이 진짜 뭐 백화점, 로드샵 상관없이 정말 백 개는 뭐야 더 많을 것 같은데 어, 그런 제가 처음으로 제작에 참여해서 구독자분들과 연구소에 직접 가서 몇 개월간 수십 개의 테스트 제품을 거쳐서 탄생한 제품이에요. 일단 먼저 첫 번째로 본품 하나에 리필 하나 구성, 그리고 또 여기에 퍼프 두 개까지 들어간 구성으로 사만 삼천 원에서 사십구 퍼센트 할인된 이만 천구백 원에 준비를 해봤고요. 두 번째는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을 위한 본품 하나, 정가 이만 팔천 원이지만 사십 퍼센트 할인된 만 육천팔백 원으로 여기에도 이렇게 퍼프 두 개 증정 따라갑니다. 또 세 번째 구성, 이렇게 리필만 들어있는 리필 두 개 구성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. 삼만 원이지만 삼십오 퍼센트 할인이 되어서 만 구천오백 원에 가져가실 수 있어요.